안녕하세요. 스위트스타의 동생 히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위트스타입니다. 자, 상처 만들기 2편입니다. 아까 저장 공간이 없어서 부득이하게 가르게 됐어요. 제가 연필로 하다가 이쑤시개가 갑자기 눈에 보여서 이쑤시개로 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오락가락해서. 진짜 실제로 보면 아픈데?
근데 하시는 거는 연필보다는 이쑤시개가 낫네요. 확실히.
안 붙네 잘.
아니, 그게 아니라 뭐 그런 것도 있고, 이거 할 때 연필은 연필 자국이 남기도 하거든요. 근데 얘는 남을 일이 없으니까 괜찮네요.
이걸 이제 색칠해야 됩니까?
네, 여기 하얀색도 다 색칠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모양이 제대로 잡힐 때 동안 조금
뿅! 하고 편집이 돼야 되는데.
<laughs> 자, 요렇게.
됐다.
아, 요쪽이 모양을 조금 잡아줘요.
됐는데요. 해요.
아, 이쪽 안 됐다. 요렇게.
우리의 얼굴은 구독자가 100명 이상 되면
히중씨가 공개한대요. 저는 뭐 공개할 생각 없거든요.
죄송합니다. 네.
자, 이제 모양이 잡혔네요.
아야, 진짜 아파 보이는데?
아, 근데 멀리서 보면은 진짜 같긴 한데 하얀색 때문에 뭔가 에러 같잖아요.
아, 진짜 아파.
이제 또 여기서 샤프심과 볼펜 잉크를 소환해 줍니다.
나비다, 나비.
자, 샤프심 씨를 불러오겠어요. 샤프심
소환.
두둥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두둥 샤프심.
너무 얇네.
자, 또 이렇게 넣어서 또 이렇게 묻혀주신 뒤 또 이걸 좀 다 칠해야 되는데 이게 조금 노가다예요.
노가다의 시간이 필요한 상처 만들기. 다리 아프나?
네. 자, 또 넣어서 조금 가까이.
또 넣어서 해주시고 색칠을 해주시고, 색칠이 조금 귀찮거든요. 그래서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풀을 처음부터 안 바르셔도 되는데
안 바른 게 더 나은데?
풀을 발라서 제가 해봤거든요.
이거
근데 안 바른 것보다 더 진짜 같아요. 칠해보면.
파인 것 같다.
네, 파인 것 같으니까 진짜 같거든요. 많은 분들이 풀을 사용해서 파인 거를 연출하기도 하고 발라가지고 좀 반짝거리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이걸 누가 발명했을까?
그래서 저도
누가 발명했을까?
이거는 뭐 발명하신 분은 진짜 딴지의 대왕이네요.
대단. 딴지가 뭐야?
그냥 딴짓 하는 건데. 수업 시간에 저 이거 많이 했는데.
지루해서?
응. 사회 시간에 특히.
안 웃나?
응. 자랑은 아닌데 재밌었어.
됐나?
이제부터는 아니요. 더 해야 돼요. 하얀색 조금 더 안 남아있게. 자, 조금만 더 칠하면 되겠네요. 자, 히중 씨도 이제. 자, 히중 씨의 상처가 좀 있으면 <laughs> 완성됩니다.
자, 서두르지 마세요. <clears throat> 방송 빨리 끝내기 싫은데. 짠! 짠.
저번엔 잘 됐는데 이번엔 조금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너무 고추장 바른 것 같아.
그것도 있던데, 얼굴 화장하는 거.
얼굴은 근데 겁나서 못하겠어. 잉크 갖고는 얼굴에 하면 안 되고 전용 사거나 아니면 물감으로 해야 돼.
이거 잉크야?
이건 잉크라서 지워져요.
안 지워지는 거 아니야? 네, 한 번도 안 해봤거든.
와,
요. 얼굴 많이 해.
이게 하얀색이 아예 안 남아 있어야 돼요. 아, 이 다음에 또 단계가 있는데 검정색도 분리해서 조금 해주셔야 돼요. 근데 그거는 하면 더 이상해지기도 하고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엄마한테 들키면 안 되는데.
제가 문 닫고 올게요.
내 상처! 엄마, 나 칼에 베었어. 아, 나 가위에 베었어.
<laughs> 가위에 베이는 사람도 있어?
아, 몰라. 아닌가?
가위에 베이는 멍청.
칼에 베인.
아빠 보고 누가 더 잘 속을까?
엄마.
엄마?
응.
아, 이 느낌이 이상한데?
당연하지. 풀인데.
<laughs>
자, 잠깐만 멀리서 볼게. 어때요?
아.
아, 근데 너무 상처가 심해서 가짜 같네. 다음엔 조금 더 살짝 해야지.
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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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난 상처받은 오리.
오리?
진짜 같은데?
그런가? 난 근데 상처 만들기 딱히 검색해보지 않았어.
자, 끝이 아닌 아직 더 남았습니다.
참 상처 만들기 이거 하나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네.
지금 20분이 넘게 걸렸는데, 아, 아니네. 16분이에요. 지금은 7분이지만 다 1편도 합하면 16분, 10초, 11초, 12초. 예쁘다간 큰일 나.
잠깐만요. 자, 이걸 소환하겠습니다.
팔이 너무 아프네.
다시 이걸 또 소환해야 돼요. 이쪽 부분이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예쁘다간 큰일 나.
오, 대충 완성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크런키 같다. 암냠냠. 다 먹었어요. 다시 뽕! 아! 죄송합니다.
자, 이제 거의 완성됐습니다.
이거 엄마한테 들키면 안 돼.
엄마한테 놀래켜줄 건데 그게 들키면 안 돼.
이쪽에 케첩 탁 발라가지고 피 올리는 거.
피 흘리는 것도 해주고 싶다. 근데 시간이. 자, 됐고 이제 또 물티슈. 이제 진짜 마지막에 물티슈로 주변에 이렇게 더럽게 묻은 거를 닦아주세요. 아, 안 닦아져.
아야, 아야, 아야.
참으셔야 돼.
아! 아, 왜 이리 세게 해.
자, 살짝,
이렇게 방송 끝나고 이렇게 아! 해야겠다.
살짝, 살짝,
엄마, 문 잠갔지?
살짝, 살짝. 네. 이거 찍을 때 문 안 잠그면 소리가 너무 커서 그래서 안 돼요. 자, 이거를 할 때는 이렇게 지우시면 이제 완성인데, 잠깐만요. 여기 주변이 너무 안 빨개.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히중 씨와 함께하는 첫 방송이었어요. 제가 히중 씨와 함께하는 첫 방송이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너무 진하.
그런가요? <laughs> 지우면 되지.
됐어. 자, 다음 시간에도
같이 방송을 하겠습니다.
재미나게
자, 일단은 완성 모습은 보여드려야죠.
자, 완성 모습.
아직인데요. <laughs>
기억.
기역. 아,
완성
모습이
안 나오네요.
나올 거예요. 나올 거예요. 이거 주위 거 들어온 거 제거하고 진짜 끝입니다.
올 끝을 그리 많이 해.
아이고 힘들다. 자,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끝.